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제주도, 여행도 좋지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역시 먹거리 아닐까요? 오늘은 바로 그 제주를 대표하는 먹거리, 천국, 양대 산맥처럼 자리한 동문시장과 서귀포 올레시장 이야기로 시작해볼게요. 그 중에서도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 골목 속 숨은 맛집 아랑촌을 다녀왔습니다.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에서 삼 분 거리에 있는 아랑촌은 아랑조을거리로 들어가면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미나리 수육이 생각날 때면 종종 찾는 단골집이에요. 이곳은 방문 한 시간 전에 예약을 해야 해서 오늘도 조금 일찍 서둘렀는데요. 새벽 늦은 시간까지 문을 여는 곳이라 시장 안에서도 밤의 온기를 느낄 수 있는 곳이죠. 문을 열고 들어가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고추가 커야만 일하는 재치 있는 문구. 테이블마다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고 레트로한 분위기가 물씬 풍겨오는 곳. 하루 전날 미리 예약하고 갔더니 이미 상 위엔 기본 찬이 촤르르 깔려 있었어요. 푹신한 계란찜, 그리고 이미 먹기 좋게 조리되어 나온 미나리 수육까지. 짭조름한 깻잎에 막 익은 김치 한 장, 거기에 계란말이와 깍두기 한 점 곁들이면 이보다 완벽할 수 있을까요? 정말 이 집은 밑반찬 하나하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배지근한 향이 퍼지는 몸국 한 숟갈, 그리고 먹음직스러운 미나리 수육의 비주얼. 흑돼지 수육만 나오는 게 아니라 고사리까지 함께 찜기에 모락모락 올라오는데요. 그 향긋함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 고기만 먹어도 맛이 좋지만 여기에 곁들인 반찬이 더해지면 그야말로 금상첨화. 제일 먼저 깻잎과 고사리의 조합은 쫀득한 고기 식감 위에 향긋한 고사리가 어우러지니 마치 돼지고기 삼합을 먹는 기분이에요. 수육의 기름기가 쏙 빠져서 그런지 한 입 먹을 때마다 느끼함이 전혀 없어요. 몸국은 장시간 끓여낸 돼지사골에 톳과 몸이 들어가 진하고 걸쭉한 맛을 냅니다. 국물 한 입만 떠먹어도 속이 따뜻해지면서 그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었고, 찐감자를 넣어 함께 먹으면 구수함이 배가 되고 술국으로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이에요. 가스렌지로 따뜻하게 데워 먹을 수 있도록 챙겨주는 사장님의 세심한 센스. 몸국 속뼈에 붙은 고기도 국물에 잘 스며들어 얼마나 담백한지 몰라요. 그래서 남은 국물에 밥 한 공기 말아 먹었습니다. 수육 한 점 소금에 톡 찍어 먹어도 맛있고요. 통후추가 더해지니 이건 뭐 말 다 했죠. 잘 익은 김치 한 점에 수육 한 점, 고사리 올려 먹어도 보고 각자 기호대로 곁들여 드시면 또 다른 맛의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원래 흑돼지고기가 국내에서 질이나 맛도 으뜸이지만 제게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밑반찬과의 조합이었습니다. 오성급 호텔 셰프 출신의 사장님은 화려함보다 정성을 담아 반찬 하나하나를 직접 만드시 때문에 그 소박한 정성이 오히려 이 식당의 진짜 맛을 완성해주는 것만 같더라고요. 미나리 수육은 고온의 수증기로 쪄내기 때문에 조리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예약은 필수예요. 일반 수육만 드셔보신 분들이라면 고기의 질감과 맛, 그 차이를 바로 느끼실 겁니다. 서귀포 매일올레 시장과 가까워서 늦은 밤 지인과 소주 한잔 곁들이며 오붓한 시간 보내기에도 정말 좋은 곳이에요.